긴급 속보를 들었습니다. 단종이 될 예정이다. 항상 나오는 사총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꼭 집에 상비하고 있어야 될 약국템을 추천을 해드릴 건데 이 영상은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제가 아주 긴급 속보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스티바에이 연고 아시죠? 이거는 처방전 있어야지 이제 받을 수 있는 연고인데 뭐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집에 하나쯤은 상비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비타민 A 계열의 연고라서 뭐 여드름 피부나 아니면 피부 탄력이나 피부결 개선, 그리고 피부 재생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입소문이 나면서 굉장히 많이 구입하셔서 뭐 화장품에 섞어 바르시거나 단독으로 뭐 조금씩 이렇게 국소 부위에 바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스티바에이 연고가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라는 글로벌 제약 회사에서 우리나라로 수입을 해서 들어오는 연고인데 한 대략 2, 3개월 전에 주요 병원이나 약국 같은 데 공문이 내려졌대요. 올해, 그러니까 2023년 8월부터 단종이 될 예정이다 라고. 이 무슨 날벼락 같은, 진짜 이게 잘 팔리고 있는 시점에서 왜 단종을 시키는 건지 모르겠으나 단종이 될 거다 8월에 라는 공문이 내려져서, 사실 요즘에 약간 품절 대란처럼 약국에 가도 스티바 A를 못 산다, 뭐 없다더라 이런 소문들이 많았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단종의 조짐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고, 저는 0.025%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이게 사실 가장 무난하고 이제 입문자분들에게도 이제 사용하기 좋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스티바 A는 비타민 A 계열의 제품이어서 요거를 쌀 한 톨씩만, 여러분 과유불급 아시죠? 뭐 기미 부위나 아니면 좀 잔주름이 많거나 아니면 여드름이 있으신 그런 부위에다가 바르시면은 이런 피부 턴오버가 좀 촉진이 되고 피부 탄력, 콜라겐 합성 촉진 이런 것들을 해줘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는 제품인데, 곧 8월, 이제 8월 달이잖아요. 8월 중에 단종이 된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스티바에이 대체품으로는 아마 국내에서도 스티바 A랑 같은 성분 트레티노인이 포함되어 있는 연고들이 나올 거예요. 혹시나 저도 뭐 여러 가지 제품 써보다가 사용감이 괜찮거나 뭐 괜찮은 대체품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추천템은 짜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병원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링겔이나 아니면 피 뽑고 나서 피부 지혈용으로 요 밴드를 딱 붙여주잖아요. 바로 그 밴드입니다. 하지만 저는 또 그 밴드 용도에 맞게 쓰지 않죠. 요즘에 남성분들 또 여름에 옷 얇아지고 해서 니플 패치 많이 붙이시잖아요. 그 니플 패치의 시초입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이 지혈밴드가 훨씬 저렴하기도 하고 가성비가 좋고 이렇게 쭉쭉 이제 돌돌이 형태라서 뽑아서 쓸 수 있어서 이것도 보관해도 좋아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사실 한 2년 전부터 제가 요거를 구입해서 이제 줘서 요걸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고요. 네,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남성용만 가능하고요. 여성용으로 쓰기에는 좀 작다. 아무래도 의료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철저한 위생과 청결된 시설에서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도 좀 더 신뢰도가 있고요. 의료용 접착제를 쓰기 때문에 훨씬 피부 자극도라든지 약간 알러지 반응이 좀 최소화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요거 한번 약국에서 보이시면 꼭 사서 써보시고요. 아, 그리고 사이즈가 두 개예요, 여러분. 이렇게 저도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조그만한 게 20mm, 남성용 니플 패치로 쓰시려면 35mm로 이렇게 큰 걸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사실 이걸 따로따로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요즘에 인스타그램 같은데 릴스나 약국템, 추천템 이런 걸로 항상 나오는 사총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이 피로함을 느끼지 않을까 해서 제가 묶었습니다. 하나로. 이 사총사를 바로 우레아 크림, 판테놀 크림, 글리세린과 칼라민, 이렇게 네 가지. 요거 많이 보셨죠? 요거는 진짜 상비템이에요. 비싸지도 않고 약국에서 뷰티템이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하나씩 구비를 해두시면은 섞어 쓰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요 우레아 크림. 요것도 한때 약간 수분크림이랑 섞어 쓰는 그 방법이 유행을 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서 써봤을 텐데, 우레아는 화장품으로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성분이에요. 그래서 우레아 성분이 10% 이하로 들어가면은 피부 수분 공급 그리고 보습에도 효과가 있고요. 10% 이상이 들어가면은 각질을 연화해주는 작용에 조금 더 들어가기 때문에 각질 제거 효과가 더 좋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요거는 핸드, 손 크림이랑 이제 발 각질 제거용으로 단독으로 바르거나 아니면 이제 섞어서 많이 쓰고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유세린이라는 브랜드에서 우레아 크림이 있어요. 이제 그런 거 저는 얼굴에 바릅니다. 그래서 얼굴에 바를 때는 보통 수분크림이랑 섞어서 쓰시는 게 좋고요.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1g 중에 200mg이 들어있어요. 그 말인즉슨 1g에 0.2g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 대략 한 20% 정도 강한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에 바를 때는 꼭 섞어서 자주 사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판테놀. 이거는 거의 뭐 국민 연고죠. 임산부 그리고 여성 뭐 아토피 피부를 가지신 모든 거의 국민 연고 수준이죠. 스테로이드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피부 회복과 진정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판테놀 연고인데, 가렵거나 발진, 뭐 상처, 약한 피부염, 두드러기 뭐 오만 데 다 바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얼굴 막 악건성이시거나 굉장히 예민하고 피부 이제 염이 자주 일어나시는 분들은 요거를 얼굴에도 많이 바르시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요 칼라민이랑 글리세린. 칼라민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수두 자국에 발랐던 연고인데, 이 칼라민 성분이 피부 진정 그리고 가려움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굉장히 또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왕면봉에다가 이런 식으로 바로 네, 이렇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벌레 물렸을 때나 아니면 저는 피부 좀 간지럽거나 얼굴에 뭐 났을 때 그냥 습관적으로 발라놔요. 이걸 바르면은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붓기 때문에 건조해지는 경우는 있어요. 좀 얼굴에 너무 많이 바르면. 그래서 국소적으로 바르시는 게 좋고, 근데 이게 모기를 물렸을 때도 효과가 있다라고 해서 발라봤는데 저는 사실 딱히 모르겠어요. 가려움증이 막 이렇게 완화가 된다거나 빨리 아문다거나 막 이런 느낌은 못 발랐는데 그냥 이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바르는. 네. 저렴하기 때문에 사실 여름에 이런 데 많이 탈 때 있잖아요. 약간 팩처럼 그렇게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화상 자국에도 발라도 좋습니다. 그 아이랑 그 다음에 글리세린. 이제 이 글리세린 제품은 화장품에도 이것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제 피부 보습제로 많이 들어가는데 단독으로는 굉장히 물엿같이 끈적한 애예요. 그래서 얘만 단독으로 바르기에는 어려워요. 제품이랑 섞어서 이제 사용을 하면은 보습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보통 이제 팩을 할 때 얼굴 팩 아니면 바디에 뭐 크림이나 이런 데 조금씩 소량씩 섞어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 영상에 예전 영상에 보면 되게 좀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글리세린 섞어 쓰는 법이나 뭐 칼라민 같은 것도 이렇게 섞어서 판테놀도 그렇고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그 영상 한번 검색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약국템 4총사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가 짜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보이시나요? 마데카솔 분말이에요. 새살이 솔솔 마데카솔 이러잖아요. 그 문구가 딱이에요. 새살이 솔솔 마데카솔, 이 뜻이 뭐냐면 새살이 돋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상처가 났을 때 바로 직후에 바르는 건 후시딘이고, 상처가 좀 아물고 나서 새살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할 때는 마데카솔 바르는 게 좋다. 근데 이 마데카솔이 분말 형태로 나왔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약국에 파는 마데카솔 연고에는 항생제 성분이 조금 들어있어요. 파우더는 항생제 성분이 없습니다. 그 센텔라티카 파우더 성분은 정량 추출물이 똑같이 1g 중에 이것도 20mg이 들어있어요. 항생제 성분이 없어서 이 전체적으로 에센스랑 막 이렇게 섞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사실 아직 그렇게는 사용은 안 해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섞어 쓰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진물이 많이 난 상처 있죠. 그리고 저는 참 더러운 습관? 더러운 버릇 같은 게 저도 막 간지러우면 그걸 잘 못 참아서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막 긁다가 막 진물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모기를 물렸을 때도 그렇고 뭐 어디 부딪히거나 막 이런 상처가 났을 때도 그렇고, 그럴 때 요거 이제 파우더는 진물을 아무래도 흡수를 하니까 그런 용도로 요 제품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드름이나 트러블 얼굴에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이제 짜고 나서 피나 이제 진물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제품이랑 섞어서 얼굴 전체에 발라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건 진짜 혁신템이에요. 와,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흡입기예요. 벌레의 독, 침 이런 것들을 이제 빨아들이는 흡입기인데, 사실 제가 이거 2년 전인가 올리브영에서 구입을 했어요. 되게 신기해 보여서. 이게 어떤 원리냐라고 하면은 벌레 모기에 물렸을 때 그 침이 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쏙 이걸로 뽑으면 그 모기의 침이 빠지면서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그 성분이 이제 빠져나가기 때문에 안 간지럽다라는 거예요. 사실 처박아두고 안 썼거든요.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제 여름이고 모기가 요즘에 완전 모기 천지잖아요. 남편이랑 있으면 저만 물어요, 모기가. 얘네들도 맛있는 피가 뭔지 아나 봐요. 그래서 또 모기 물리면 또 엄청 막 간지르고 막 이러는 스타일이라서 이걸 써봤는데 진짜 효과가 있어요. 얘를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딱 끼운 다음에 보통 이제 큰 부위보다 저는 작은 요거를 많이 사용하는데 쫙 빨아들이고 10초 이렇게 있다가 딱 뽑잖아요. 그러면 뭐 그냥 약간 진짜 애기 장난감 같아요. 주사기 느낌인데 확실히 덜 가렵고 금방 가라앉더라고요. 진짜 별거 아닌 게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거를 올리브영에서 샀지만 요즘에 약국에도 입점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들어서 혹시나 주변 약국에서 여러분들 보이시면은 꼭 한번 구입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사실 버물디보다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빼놓을 수 없는 여드름 패치 제품을 추천을 해드릴 건데, 저는 이제 약국에서 이렇게 네 가지를 구입을 해봤어요. 동국제약이랑 대웅제약이네요. 요즘에는 더 세분화가 돼서 여드름 짜기 전 그리고 여드름 짜고 난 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출시를 하더라고요. 참 이 여드름 패치 시장도 갈수록 이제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는데 제가 사용을 해본 결과 저는 개인적으로 얇은 게 좋거든요. 아무래도 티가 좀 덜 나고 그런 의미에서는 이지덤이 저는 더 괜찮았습니다. 약간 마데카 메디 패치는 조금 더 두꺼운 느낌? 짜기 전 피부 진정 패치랑 짜고 난 후 상처 케어랑 크게 잘 모르겠어요. 차이점. 여러분들 그냥 입맛대로 한번 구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드름 피부에 추천드리는, 트러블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약국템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짠! 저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클리어틴 외용액, 크레오신 외용액 1%랑 노스카나 겔인데, 일단 외용액 두 가지 먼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일단 크레오신 T는 처방전이 있어야지 살 수 있고요. 클리어틴은 처방전 없이도 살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 그리고 이 크레오신 T 외용액에는 clindamycin phosphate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항생제 성분이에요. 항생제 성분이 1%가 들어있다. 그래서 여드름의 피부 박테리아 성분을 죽이면서 약간 번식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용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부분의 그 여드름에 요 아이는 발라도 된다. 건조된 상태에서 이제 국소적인 환부로 얘는 바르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클리어틴 외용액 2%, 얘는 살리실산이 2%가 들어있어요. 살리실산이 여러분 바하랑 같은 성분인 거 아시죠? 바하 같은 경우는 이제 모공 위에 각질, 그리고 안에 피지 이런 것들을 좀 제거를 해주고 염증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화장품에도 많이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이건 약국템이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농도를 쓸 수가 있어요. 여기는 적혀 있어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에 효과가 있다. 그래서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많으신 분들은 이제 씻고 나서 이것도 이제 얼굴에 마른 상태에서 부분적으로 콕콕콕콕 이제 찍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요즘에 디자인 패키지가 좀 바뀌었더라고요. 그 부분 참고해서 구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 외용액의 단점이 있어요. 사실은 저는 그렇게 여드름 피부가 많지 않다 보니까 사용을 많이 안 하다 보니 지금 입구가 보면 약간 물파스 같은 입구거든요. 근데 이게 말라요. 원래 얘 말라서 안 나왔는데 지금 클리어틴은 갑자기 뚫렸어요. 얘 왜 나오지? 얘네들이 말라서 아무리 막 이렇게 두들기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용을 안 했을 시에는 거의 1년 정도 사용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제가 이거 찍는다고 꺼냈는데, 어? 얘도 웃기네. 아무튼 여러분 이 부분 참고하셔서 잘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자주 쓰는 요 노스카나 겔, 요 연고인데 요건 10g짜리예요. 작은 거. 어느 정도 상처가 좀 아물고 났을 때 붉은 자국이라든지 약간 켈로이드처럼 이제 튀어나왔거나 아니면 상처 흉터 그런 데 바르는 아이예요. 붉은 흉터가 오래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럴 때 저녁에 좀 도톰하게 올리고 자면은 마음이 안정도 되고 좀 빨리 가라앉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 이런 트러블이 많은 피부가 아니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소형 제일 조그만 거 10g을 사도 사실 진짜 오래 쓰거든요. 이거 어차피 조금씩 쓰는 거라 작은 걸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새살이 돋는 느낌이 들 때 그때 바르는 아이다. 여드름 흉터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총 아이템이 거의 한 10개가 좀 넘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오늘 소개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과연 몇 개나 여러분들 캡처를 했을지 너무 궁금하고요. 제가 이걸 보여줬을 때 가장 신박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게 바로 이 지혈 밴드와 이 모기 침 제거기가 아닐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스티바에이 요거 8월 단종 잊으시면 안 됩니다. 미리미리 구입하실 분들 구입하시고요. 한번 약국도 한번 쇼핑하러 한번 싹 가봐야겠네요. 저도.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무더워지는 여름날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한 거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기력 회복하시기 바랄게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제발!
여러분, 속보입니다. 방금 스티바에이가 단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쟁여놓으셔야 됩니다. 보이는 즉시 지금 약국에 가셔서 쟁여놓으시기 바랍니다. 짠!